너무나 완벽하고 정말 그 심오한 불교를 그러한 단순히 어떤 그 사상과 철학과 다르게 하는 것은 바로 수행이 있기 때문입니다. 실천 체험을 한 결과를 적어놓은 것이 바로 불교의 이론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금강대학교 불교인문학부 정상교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또 불교에서 우리가 굉장히 또 중요시 여기는 과연 계율은 뭐고 수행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또 간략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실 어, 불교를 어렵게 느끼는 이미지는 뭐 상당히 많습니다. 아, 제가 지난 시간에도 어, 말씀드렸던 어떤 뭐 한문이 많다거나 또 불교를 어, 알려고 할 때 어떤 뭐 한문이 많이 쓰인 그런 어떤 그 글귀들을 보면은 또 다가갈 수 없게 만드는데요. 또 그리고 어, 계율을 지켜야 된다. 일단 계율 이러면은 뭔가 딱딱하고 굉장히 이제 또 어려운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뭐 삼천배를 해야 되고 또 뭐 어떻게 앉아가지고 뭐 명상을 해야 되고 해서 또 수행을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또 우리 보통 사람들이 또 다가갈 수 없는 또 그런 이미지를 또 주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이 어, 불교를 또 다른 어떤 가르침이나 종교와는 또 철학과는 다른 어떤 그 특징을 어, 가지게 합니다. 과연 불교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철학과 사상뿐이냐? 사실 이 불교학이라고 하는 거는요, 어, 물론 이 인도에서 시작되어서 중국, 동남아시아, 티베트, 한국, 일본 이렇게 어, 전해졌지만 학문으로서, 즉 서양의 학문 체제로서 불교학이 만들어진 거는 한 이십, 삼 세기 전에 유럽에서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그때 유럽의 그 지성인들이 그 불교를 봤을 때 너무나 완벽하고 정말 그 심오한 그 철학과 사상이 있기 때문에 오, 불교는 철학이냐 아니면 종교냐, 또 이러한 그 논쟁이 굉장히 또 오랫동안 어, 지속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금방 말씀드린 대로 불교가 굉장히 심오한 이유도 어, 있지만 또 하나 불교를 그러한 단순히 어떤 그 사상과 철학과 다르게 하는 것은 바로 수행이 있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가 뭐 그냥 어, 일반적인 이미지에서 뭐 철학자들이 담배 피우면서 수염 기르고 그 골방에 앉아서 고민하면서 나온 게 아니라 불교는 이러이러한 이론을 얘기한 다음에 그것이 사실은 실제로 수행이라고 하는 실천 체험을 한 결과를 적어놓은 것이 바로 불교의 이론이 됩니다. 따라서 불교에서는 이 수행을 빼놓고는 불교라고 하는 가르침을 어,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삼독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러면은 그 삼독의 움직임을 어떻게 우리가 볼 수 있을까? 쉽게 한번 비유를 들면은 우리 마음을 한번 호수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호수라고 생각을 할 때 그 호수 안에 어떤 그 잉크병이 하나 빠져 있는데 그 잉크병에서 잉크가 번져서 호수가 이렇게 더러워지고 있어요. 그러면 그 잉크병을 제거를 해야만이 우리가 그 호수를 깨끗하게 유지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호수에서 끊임없이 그 파도가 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잉크병의 위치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마음을 호수에 이제 비유를 제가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의 일상생활을 보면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우리 마음은 끊임없이 여러 가지 대상을 쫓아다닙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는 늘 그 대상을 쫓아가기 때문에 내 마음이 그렇게 바쁜지조차를 모르고 살아요. 즉, 호수에 끊임없이 파도가 치고 있기 때문에 그 호수 안에 삼독이라고 하는 잉크병이 빠져 있는지 아닌지조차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느 순간 보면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내 마음은 왜 이렇게 공허하지? 난 왜 이렇게 어, 분노에 가득 차 있지? 나는 왜 시기 질투에 가득 차 있지? 나는 학창시절에 생각했던 목적들을 다 이룬 것 같은데 왜 나는 만족이 안 되고 또 다른 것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것일까? 나이를 이제 먹어가면서 이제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더 적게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속에는 불만족과 긴장 상태가 가득 있다라는 걸 순간순간 느끼지만 구체적으로 그것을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우리는 모릅니다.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계율과 수행은 그러한 우리의 호수를 잔잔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명상을 한다거나 뭐 절에 가서 이렇게 눈을 감고 있다고 해서 그 호수가 잔잔해지느냐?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것을 하기 위해서 그 전 단계로서 반드시 요구되는 게 내 생활이 안정이 돼야 됩니다. 맨날 누구랑 싸우고 다투고 화내고 아니면 내 감정이 이끌려 가지고 술을 많이 마시고 좀 그러한 어떤 그 감정에 이끌린 생활을 살면은 아무리 내가 절에 가 있거나 아니면 명상을 한다고 해서 마음이 평온해지를, 평온해지지 않습니다. 바로 계율이 주는 장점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어떤 잡다한 나의 일상생활을 정리를 해줍니다. 그것이 기반이 되었을 때 우리가 수행으로 들어갔을 때 진정한 호, 잔잔한 호수를 유지하면서 호수 안에 어떤 잉크병이 빠져 있는지를 어, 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계율과 수행이 주는 어, 역할이 되는 것입니다.
사실 그 몇 년 전부터 우리나라에 이렇게 보면은 요가 학원이 엄청나게 성행을 합니다. 요가 몇 개월 하면은 뭐 몇 킬로그램이 빠진다거나, 빠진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많이 광고를 하는데, 바로 그 요가라고 하는 말은 인도 고대 산스크리트어에서 바로 마음을 묶는다, 집중한다 이런 단어에서 파생된 말이 바로 요가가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거는 뭐 불교만의 것이 아닙니다만 인도에 있던 많은 종교들이 행하던 게 바로 이제 요가 수행이 되는데요. 그것을 통해서 끊임없이 뛰어다니는 마음을 일단 한 곳에 모으는 역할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야 그 마음이 얼마나 산만했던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이 얼마나 산만하냐면요. 부처님께서는 경전에 아주 그 또 이제 재밌는 말씀을 하셨는데, 제자들에게 어느 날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야, 내가 이 세상에서 마음보다 빨리 변하는 걸 본 적이 없구나. 이렇게 경전에서 말씀하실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부인하지 못하시겠죠? 저도 제 마음이 아침 저녁으로 변해요. 그렇게 변하는 게 바로 인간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경전에서는 부처님께서 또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시냐면요. 우리 마음이 바로 원숭이처럼 한 손으로 이 나뭇가지를 잡고 한 손으로 저 나뭇가지를 잡고 숲속에서 끊임없이 돌아다니듯이 우리 어떤 마음, 즉 어, 알고자 하는 그런 작용들이 원숭이처럼 끊임없이 돌아다닌다고 표현을 하십니다. 자, 그랬을 때 그 마음을 계율을 통해서 우리 일상생활에서 일단 정리를 하고, 그리고 우리가 절이나 이런 곳에 가서 그 마음을 갖다가 집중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물론 그 수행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이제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호흡에다가 집중을 하는 훈련도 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우리는, 우리 마음은 늘 그 원숭이처럼 돌아다니기 때문에 내 마음이 그렇게 산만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집중작용을 한번 이렇게 해보면 처음엔 그것이 결코 쉽게 되지가 않습니다. 그 원숭이가 아우성을 쳐요. 나 좀 내버려둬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것을 집중을 이렇게 해보면, 아, 나는 이제까지 내 마음대로 살았는 게 아니라 원숭이 때문에 원숭이에 쫓겨서 살았구나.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생 그렇게 원숭이가 쫓아가는 대로 살다가 회한을 가지고 죽게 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이제 삼천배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관세음 보살을 계속 이렇게 어, 우리가 이제 칭명연부를 하는 것은 단순히 관세음 보살님께서 오셔가지고 나를 이렇게 뭐 도와주신다거나 그런 의미도 물론 있겠지만 그 엄청나게 산만한 내 마음을 일단 집중해 보는 겁니다. 그랬을 때, 아, 내 마음이 이런 것이구나. 그래서 내 마음이 이럴 때는 어, 그 이런 것을 쫓아서 헤매 다녔고 쓸데없는 것을 너무 많이 쫓아다녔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불교에서 우리가 계율, 수행 이러면은 아, 그것은 너무 뭐 답답하고 무미건조하고 억압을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그 계율과 수행을 통해서 우리 마음은, 우리 내면은 진정한 더 큰 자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계율과 수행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드린 말씀을 간략하게 정리를 하면요. 우리가 불교하면 떠오르는 계율, 수행, 이런 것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억압하고 구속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으로 인해서 우리 마음이 늘 원숭이로 인해서 쫓아다녔던 혼란스러운 걸 가라앉히고 진정한 마음의 평화를 얻는 그것이 바로 계율과 수행이 되고 불교는 그것을 매우 구체적으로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